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세리토스 교회를 섬기는 김희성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고 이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한 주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말씀을 이해하고 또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그 뜻에 늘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구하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셔서 깨우쳐 주시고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게 하셔서 늘 그 말씀에 주의하고 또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무릎 꿇는 당신의 백성들을 보살펴 주시고 주님께서 그 모든 간구를 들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역사하신다고 하는 확증을 우리 모두 다 마음 가운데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슬픔과 또 시리에 빠진 주의 백성들을 돌아보시고 그 마음에 위로와 평안을 주시며 용기를 허락해 주셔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일어나 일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성령께 모든 것을 의탁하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제십이 과를 저희가 함께 시작하는 날입니다. 십이 과의 제목은 총리가 된 요셉입니다. 기역절을 보시겠습니다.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일 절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믿음과 용서의 모본을 보여줍니다. 요셉은 이제 애굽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그의 형들은 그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 애굽에 찾아와서 그에게 절하게 될 것입니다. 어릴 때 요셉이 꾼 꿈이 현실화되는 것이죠. 요셉이 그 형들에게 베냐민과 함께 다시 돌아오라고 요구할 때 그 형들은 스스로 겸손하게 낮춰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이 도둑의 누명을 쓰고 안전히 위협을 받게 되자 그들은 마치 바로처럼 높은 자리에 있는 이 권세 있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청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밝혔을 때 그들이 행한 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선한 일을 행하셨음을 그들은 마침내 이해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볼 것은 요셉의 성공담이 펼쳐져야 하는 그 시점에 오히려 형들의 회개에 관한 내용이 더 많이 언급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애굽에서 가나안을 오가는 반복되는 여정들, 그리고 그 가운데서 그들이 겪은 어려움들은 그들로 하여금 자신들이 요셉과 아버지에게 저지른 악행들을 기억하게 했으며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죄악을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일어난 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결말을 잘 압니다. 모두를 기쁨과 눈물로 가득 차게 한 그 감동적인 결말은 그들의 용서받지 못할 악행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한 용서가 계속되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는 요셉의 이런 영적 경험들을 통해서 죄 용서에 대한 귀중한 교훈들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일요일 소재를 보시겠습니다. 권력의 자리에 오른 요셉. 요셉에게 있어서 바로의 꿈은 하나님께서 그 땅에 하실 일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드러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바로에게 그 즉시로 자신의 하나님을 믿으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즉각적인 방안을 제시하죠. 그것은 바로가 관심을 가질 만한 경제 정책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로는 요셉의 이야기 중에서 경제적인 부분에 관심을 두었는데, 그는 그 꿈의 영적인 의미나 그 꿈을 주신 하나님의 섭리보다 자신이 얻을 수 있는 경제적 이익에 더 관심이 있는 듯 보입니다. 아마도 이런 점이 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과 거짓 신을 섬기는 사람의 신앙의 차이가 아니겠습니까? 대부분의 우상을 섬기는 신앙은 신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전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참 신앙은 그저 경배하고 엎드리지 않고 하나님과 교통하며 그분의 섭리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둡니다. 현저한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의 요구를 충족시켜주고 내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우상숭배의 패턴입니다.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가운데서도 우상을 섬기듯 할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는 것은 우리가 참 하나님을 섬기며 맺을 수 있는 친밀한 관계의 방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 묵상의 시간과 기도의 시간에 비중을 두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의 성공에 있어서 하나님이 어떤 역할을 하셨습니까? 꿈을 알게 하고 모두가 인정할 만한 해몽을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주십니다. 그 결과로 바로뿐만 아니라 모든 신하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가 요셉을 책임자로 선택한 것은 그가 자신의 꿈을 올바르게 해석해서 그 땅에 닥칠 문제를 보여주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할 해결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는 요셉의 제안을 좋게 여겼고 그 의견을 그의 신하들에게도 알려주어서 공감을 얻습니다. 이렇듯이 바로의 선택은 신앙적이었다기보다는 실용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바로는 요셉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요셉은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라고 설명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방인을 총리로 세우는 이런 내용이 당시 애굽의 역사적 상황과 전혀 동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볼 때 바로가 요셉을 고관으로 임명한 것은 고대 애굽에서 낯선 모습이 아니라고 합니다. 애굽에서 외국인이 고관에 임명된 적이 있다는 사실은 여러 곳에서 확인이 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다니엘이 바벨론에 끌려가서 맞이한 그 첫 상황에서도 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고 그것을 전혀 기억하지 못한 상황에서 다니엘을 통해 그 꿈을 알게 되고 해몽을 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총리로 세우는 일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심지어 다니엘이 해몽을 했을 때 다니엘 앞에 엎드려 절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뛰어남을 칭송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다니엘 이 장 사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세상 임금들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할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 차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한다고 해서 그것이 곧 그들의 신앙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다니엘 이 장에 이어서 삼 장을 보시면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꿈에서 보았던 그 신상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금으로 만들어서 자신의 왕국이 영존할 것을 기원하도록 사람들을 강요하게 됩니다. 그가 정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하나님께 굴복하는 사람이었다면 결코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섭리를 따르게 되는 일은 여러 가지 경험을 거쳐서 한참이나 지나서 일어나는 일이었습니다. 이제 요셉은 그 요셉이 해몽한 대로 이어지는 칠 년의 세월을 동안 곡식의 수확을 셀 수 없을 정도로 풍요로운 그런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같은 사실은 그 풍요로움이 초자연적인 섭리에 의한 것임을 증명합니다. 풍성한 수확을 가리켜서 바다 모래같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그 후손에 대해서 약속하실 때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실 것이라는 표현이 쓰였습니다. 따라서 이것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에 의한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 같은 축복을 자기 자녀들의 이름에도 반영합니다. 요셉에게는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섭리를 나타내는 이름을 가진 두 아들이 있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죠. 므낫세의 이름의 뜻은 아픔의 기억을 기쁨으로 바꾸셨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아들 에브라임의 이름의 뜻은 이전의 고통을 풍성함으로 바꾸셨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요셉이 이제까지 그가 거쳐왔던 인생 자체를 표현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노예로 팔려왔지만 총리 대신이 되었습니다. 네, 그는 아픔의 기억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한 것입니다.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았지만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다시 하나님의 세우심을 입어서 애굽의 치리자가 되었습니다. 예, 이것은 이전의 고통을 풍성함으로 바꾸셨다는 그런 의미로 쓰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것들을 선한 것으로 바꾸셨음에 관한 실제적인 예가 자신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히브리인이요 종이라고 하는 사실은 그의 명백한 지혜와 건전한 판단에 비할 때 그다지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라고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말했다. 임명이 결정되고 요셉에게 놀라운 기별이 왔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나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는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왕은 요셉에게 그의 높은 직무의 표장을 주었다. 부조와 선지자 이백이십일 쪽에 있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흔히들 신앙인은 세속 정치에 몸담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세속 정치는 국민을 속이는 것이라고 통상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꼭 그런 것만은 아니죠. 성경에는 이렇게 올바른 믿음과 가치관을 가지고 정치 일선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었던 걸출한 인물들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요셉과 다니엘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두 사람은 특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개인의 성공적 삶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하나의 위인 전기가 아닙니다. 그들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시대의 특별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교회가 이 시대에 이런 사람들을 배출해야 한다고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두 사람 모두에게 공통적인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들이 원해서 그 자리에 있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삶의 목표를 정하고 내가 총리가 되어야겠다고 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서 그것을 이룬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특별한 목적을 위하여 그 위치에 두셨습니다. 포로로 잡혀갔고 또 노예로 팔려갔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있을 위치에다가 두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위치에 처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또 백성들의 유익을 위해서 사람을 세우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얼마든지 당신의 사람을 세우실 수 있고 또 그런 역사를 이룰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이 모든 시점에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하심의 손길이 우리와 함께한다고 하는 믿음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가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또 요셉의 생애를 통하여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요셉의 위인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고 또 당신의 뜻을 이룬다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게 도와주셔서 우리가 오늘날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주께서 역사하심을 붙잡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오늘도 주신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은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